지지난주에 제가 종교개혁과 관련해서 로마 카톨릭의 잘못된 교리, 다른 복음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아마 기억하시는 분도 있으실 거예요. 천주교에서는 어떻게 가르친다 그랬어요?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주입되는 것으로 그렇게 가르친다 하였죠. 그래서 우리를 의롭게 한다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문제가 뭐예요? 이 주입된 의가 우리의 행위로 말미암아 약화되거나 상실될 수 있다는 것이고, 또 성례에 참여하거나 선행을 하는 것으로 의가 회복되고 증진될 수 있다고 그렇게 가르친다 그랬어요. 그래서 결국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시작은 했는데, 그런데 그 의를 유지하고 완성하는 데 있어서는 이게 이제 자기의 행위와 노력에 달려있게 되는 것이므로, 따라서 하나님의 거저 주시는 은혜를 정말 은혜로서 받는 게 아니라 그랬죠. 거기다가 자기의 공로를 섞어버린, 그러니까 추가해버린 그런 형태가 되었다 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21절은 뭐라고 분명히 말씀해요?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신 거다. 우리가 율법을 지킴으로 선한 행위와 노력을 하는 것으로 우리가 조금이라도 의롭게 될 수 있다면, 그러면 그리스도께서는 헛되이 죽으신 것이 된다는 것이에요. 생각해보면 정말 그렇죠. 만약 그렇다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왜 굳이 사람이 되어 오시겠어요? 왜 굳이 그 험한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세요? 그냥 우리들 보고 율법 잘 지키고 착한 일 열심히 하라고 하면 될 일이에요. 그런데 그게 아니니까, 그게 불가능하니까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이미 구원의 방법이 원래 하나가 있는데 거기에 추가해가지고 이런 방법도 있어 라고 하는 그런 또 하나의 구원의 방법으로 오신 게 아니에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자기의 행위에 의한 의를 주장하고 그렇게 의지하는 사람은요, 그게 그리스도에 의해 자기의 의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공로를, 예수님의 완전한 의를 부인하고 부정하는 것이다. 값없이 거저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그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을 그냥 아주 발로 딱 밟아버리는 그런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5장 4절에 보면 뭐라고까지 말씀해요? 그런 사람은 오히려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라고 다시금 분명하게 선언을 하지요. 목사님, 그러면 우리 기독교는 어떻게 이야기하나요? 의의 주입이 아니면 그럼 뭔가요? 예, 오늘 제가 그 말씀을 드릴 참이에요. 그렇다면 우리 개신교는 성경을 따라서 뭐라고 가르치느냐 할 때 종교개혁자들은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된 것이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그리스도의 의가 주입된 게 아니고 전가된 것이다. 전가란 뭐냐? 전가는요, 원래 자기 것이 아닌데 자기 것으로 간주된다 라고 하는 뜻이에요. 따라서 의의 전가란 뭐냐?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의 것으로, 나의 것으로 간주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나의 것으로 간주되는 예수님의 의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거저 의롭다라고 선언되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칭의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의가 우리의 것으로 간주됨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라고 선언하세요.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 자신에 의해서 전혀 어떠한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의의 주입이라고 가르쳤을 때는 영향을 받아버리는 모양이 돼버렸죠. 약해지기도 하고 상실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전가에 있어서는 우리의 것으로 간주하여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어떠한 상황과 형편에 의해서 영향을 받지 않아요. 오히려 전가된 예수 그리스도의 의만이 절대적으로 우리에게 지속적이며 완전한 영향을 끼칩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왜냐하면 전가기 때문에 그래요. 간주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저 의롭다라고 받아주시니 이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깨어진 관계는 완전히 회복된 거죠. 완전히 회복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이제 완전한 화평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영원한 화목을 이룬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가 받은 구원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너무 기가 막히죠. 완전 은혜예요. 우리가 뭔가를 조금이라도 행해가지고 일궈낸 게 아니라 우리의 의가 되어주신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의로 간주되시는 것으로 우리는 거저 이 선물을 받는 겁니다. 거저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께 인정받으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용납되려고 애쓸 이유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유지하고 완성시키는 것도 아니에요. 이미 완전히 우리는 하나님께 받아들여졌어요. 우리를 의롭다라고 선언해 주셨어요. 그러니 예수님의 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라고 선언해 주셨는데 여기에 무슨 다른 자기 증명 행위가 필요하겠어요? 필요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의가 우리의 의로 간주됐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말씀 16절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아멘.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라 오직 예수님 믿는 사람을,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의로 말미암아 거저 의롭다 하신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대로 의의 주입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 봅시다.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떠한 근거로 전가를 말할 수 있는 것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너의 의라고 해줄게 라고 하면 되는 걸까요? 그렇게 말로만 하면 되는 건가요? 성경은요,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고요. 전가를 타당하게 하는 분명한 근거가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었다는 사실이에요. 연합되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교회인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이 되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주와 구주로 믿는 우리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예수님과 이제 신비한 한 몸이 된 것입니다. 자, 20절 함께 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뭐라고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것입니다. 얼마 전에 한 성도님께서 저에게 물어본 적이 있어요. 목사님, 갈라디아서를 읽는데 이 부분이 무슨 의미인지 궁금하네요. 바울 사도께서 실제로 못 박혔다는 이야기인가요? 아니면 그냥 비유적으로 그렇다고 말하는 것인가요? 그것도 아니면 혹시 뭐 다른 의미가 있는 건가요? 그래서 제가 정말 좋은 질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정말 좋은 질문이에요. 여러분, 바울 사도께서 실제 그 몸뚱아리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아니죠. 그러나 그렇다고 단순히 비유적으로 말씀하신 것도 아니에요. 그렇다면 여기서 뭘 말하고 있는 거냐면, 바울 사도가 그리고 예수님 믿는 우리가 예수님과 신비한 연합, 한 몸을 이루고 있다는 것이고요. 그러므로 한 몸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이 나의 죽음이에요. 하나이기 때문에. 따라서 전가를 말할 때요, 그냥 단순히 말로만 전가시키는 것이 아니고 이 신비한 연합으로 말미암아 실제적으로 또 효과적으로 그리스도의 의의 전가가 이루어지는 것이고, 그래서 법적으로나 존재적으로나 타당하다 하는 거예요. 타당하다. 그렇잖아요. 뭐 이렇게 내 손발이 잘못한 것을 내 머리가 대신 죄값을 치렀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그걸 가지고 안 된다고, 손발이 지은 죄는 손발이 받아야지 머리가 받는 게 어딨냐고, 그러면 안 된다고, 아니 그렇게 하겠어요? 그렇지 않잖아요. 왜요? 한 몸이기 때문에 그래요. 머리가 대신 죄값을 치렀더라도 그것은 손발이 죄값을 치르는 것으로 간주되는 거예요. 선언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치 그와 마찬가지로 예수님과 우리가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한 몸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의 죄는 실질적으로 실제적으로 예수님께 전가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실제 대신하시는 것으로 간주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은 우리를 대신한 죽으심이요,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값을 다 치르신 것이고, 우리가 행한 것은 아무것도 없는데 예수님 안에서 거저 죄 용서받고 의롭다 함을 받은 거죠. 이 모든 것이 예수님과의 연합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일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죄에 대해서 죽은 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죄값은 다 치루어진 것임을 여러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의미예요. 우리가 주님과 연합했다는 거죠. 같은 맥락으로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의가 실제적으로 우리의 의로 전가가 됩니다. 그러니까 죄 용서함과 의롭다함은 이 동전의 양면과도 같은 거예요. 고린도전서 1장 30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자, 말씀 보세요. 우리가 누구 안에 있다고요? 예수님 안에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택하심으로 그리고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리스도와 신비한 연합을 이루게 됨을 말하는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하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무엇이 되신다? 의로움이 되신다. 이게 지금 내가 이루어낸 의로움이 아닙니다. 십자가 죽음으로까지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하신 예수님의 의로움이 예수님 안에서, 즉 예수님과의 신비한 연합하에서 우리의 의로 거저 간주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의로움이 되신다. 우리에 의해서 영향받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영원히 우리의 의로움이 되시기에 우리는 거저 의롭다라고 간주되는 거예요. 선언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와 하나가 되어주신, 우리의 머리가 되어주신 예수님이 의로우시기 때문에 우리가 거저 의롭다함을 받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의의 전가를 우리가 말할 때는 반드시 예수님과의 연합이라고 하는 이 개념을 함께 꼭 알아두어야 됩니다. 그러면 세례는 뭐냐? 세례는 뭐냐? 우리가 오늘 세례식을 하진 않지만 세례를 받기 위해서 학습식을 하는 우리 성도님이 계시고, 또 어렸을 때 세례를 받은 성도님이 계시고, 또 우리도 다 세례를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죠? 그럼 세례는 뭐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죠. 세례는 뭐냐? 여러분, 세례는요, 주님과 연합한 거예요. 주님과 연합한 것이다. 로마서 6장 3절로 한번 가봅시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자, 여기 합하여라고 하는 단어가 반복해서 나오죠. 이게 직역하자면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세례를 받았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물로 세례를 받는 형태로 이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정말 가리키고 있는 바는 뭐냐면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과 신비한 연합을 표시하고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죽으심과 연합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오늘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하는 같은 의미죠. 그러니까 세례가 보여주는 바가 뭐다? 주님과 연합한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죽으심과 연합한 거예요. 자, 그렇다면 주님의 부활과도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연합한 자가 된 것입니다. 주님의 부활과도 연합한 자가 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냥 그대로 끝나버리셨어요? 아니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세요. 그러므로 예수님과의 연합 안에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자 되었다면 당연히 주님과 함께 우리는 새 생명으로 다시 살게 됨을 알 수가 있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 20절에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라고 하는 바로 그 의미입니다. 내가, 보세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 함께 죽어버렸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과 함께 우리가 새 생명으로 살리심을 받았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고 계시고 영원히 우리와 하나가 되어주세요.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성령의 세례로 예수님과 연합하게 됨을, 연합하게 자가 되었음을 분명히 알게 됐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 신비한 연합 안에서 나의 모든 죄는 예수님께로 전가되고 예수님의 의는 나의 의로 전가되는 거예요. 내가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것이고요, 주님의 부활과 함께 새 생명으로 살게 된 것이에요.
비록 이 땅에서 육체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는 여전히 죄짓고 엉망진창으로 살 때가 많지만, 그러나 그렇다고 다시 멸망받을 죄인으로 굴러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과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지요. 하나가 되어주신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거저 죄 없다 선언되고 의롭다라고 선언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바로 이 예수님을 나의 주와 구주로 믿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을 믿는 거예요. 그리고 여전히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죠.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내어주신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간다. 2장 20절 하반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안에서 사는 것.
아멘. 그러므로 이것을 우리가 세 가지로 간단하게 적용을 하겠습니다. 첫째, 흔들림 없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행위를 의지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또 그렇게 대단한 삶을 못 살았다고 해서 불안에 떨지도 마시고요. 우리와 영원히 한 몸을 이루어주신, 우리와 영원히 하나 되어주신, 우리와 연합하여 주신 예수님이 우리의 완전한 의가 되어주셨음을 믿음으로 다른 어떠한 것을 의지하려고 하는 마음과 시도들을 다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말할 수 없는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이 추수감사 주일인데 우리의 감사 제목이 참 많죠. 지나온 모든 순간이, 살아온 모든 시간이 돌아보면 전부 다 감사입니다. 그러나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감사는 뭐냐면 우리의 의가 되어주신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나의 의로움이 되어주셨다. 예수님의 의가 나의 의로 간주되었다. 이거하고 비교할 수 있는 감사 제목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그렇게 우리가 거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자녀로 이제 받아들여졌으니 이것이야말로 최고의 감사입니다. 그러므로 이 진리 안에서 범사에 감사하시는 그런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적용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으니 우리의 정욕과 욕심 또한 십자가에 못 박힌 줄 알아. 날마다 죄에 대해서 죽고 날마다 성령의 열매 맺는 인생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24절이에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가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그랬잖아요. 우리의 정욕과 우리의 탐심도 다 못 박힌 거예요. 완전히 우리는 정말 죽은 거예요. 그렇게 여기시면서 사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믿음 안에서 사는 모습이에요. 나는 죽고 예수님만 사시는 복된 삶을 날마다 그렇게 충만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